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강조드릴 종목은요, 이 현대차 그룹이 계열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이죠. 이 아틀라스를 실제 자동차 생산 라인에 투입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수혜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심에 있는 로봇 기업 에스피시스템즈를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주봉상 보면 요 돌파하지 못했었던 요 자리죠. 요 자리를 최근에 거래대금 붙이면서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틀라스가 본격적으로 투입이 되고 에스피시스템즈가 이제 부각을 받으면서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요런 관점에서 강조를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현대차는 이 로봇을 그룹 차원의 어떤 핵심 성장 전략으로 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천이십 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한 다음에 자율주행 로봇하고 웨어러블 로봇을 선보이면서 로봇 내재화를 이제 가속화를 해왔는데, 그래서 아틀라스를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생산 데이터를 축적하고 이 아틀라스의 임무 수행 능력을 검증해가지고 생산 효율성을 높이겠다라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자, 현대차가 아틀라스를 굉장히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도 에이아이 기업들하고 손잡고 로봇을 전공정에 도입을 하고 있죠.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그 다음 피규어 에이아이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자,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전쟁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일단은 미국에 현대차가 칠조 원을 투자해서 로봇 공장 신설하고 생산 허브를 만들겠다. 그래서 아, 로봇을 미국 생산 허브화해서 자율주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차량 등 미래 기술 기업들과의 협력도 강화하겠다. 뭐 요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에스피 시스템이 이제 부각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스피시스템즈는 어, 로봇 시스템 통합 전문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의 생산 공정에 요 겐트리 로봇이라는 거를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공급해온 요 대표 협력사거든요. 그래서 겐트리 로봇은 부품의 어떤 운반부터 조립하는 거, 그 다음 검사까지 전 공정에 투입될 수 있는 제품의 이동과 탈부착을 도와주는 로봇이거든요. 여기에 투입될 수 있는 핵심 장비다. 그래서 현대차가 아틀라스를 투입하면서 스마트 팩토리를 고도화하는 과정에서 에스피시스템즈의 자동화 겐트리 로봇이 핵심 인프라로 결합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현대차의 로보틱스 생태계에서 누가 대표적인 수혜주로 에스피 시스템이 부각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로봇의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엔비디아와도 지금 막 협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틀라스가 현장에서 습득한 데이터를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플랫폼이 있어요. 아이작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가상으로 학습을 시키면 로봇의 동작 능력이 향상이 된다. 그래서 실제 공장에서 얻은 데이터랑 가상 환경의 학습이 결합되면서 아틀라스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피시스템즈는 현대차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의 생산 설비에 필요한 아까 말씀드린 겐트리 로봇 있잖아요. 자동화 시스템을 납품하면서 자동화에 협력하고 있어서 현대차 그룹의 대미 투자 확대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현대차 로보틱스 사업 전략 본, 본격화에 반드시 필요한 회사가 에스피시스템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의 스마트 팩토리에 겐트리 로봇을 공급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아틀라스와 결합된 공정 혁신 과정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겐트리 로봇, 에스피시스템즈가 개발한 로봇은 운반부터 조립 검사까지 전 공정에 투입될 수 있어서 스마트 팩토리 혁신의 대표 수혜주다. 그러니까 로봇이 들어가면서, 아틀라스가 들어가면서 에스피시스템즈의 스마트 팩토리 기술력이 이제 결합이 되면서 현대차가 본격적인 로봇 기업으로 부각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엔비디아와도 현대차가 협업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로봇 관련된 모멘텀 이슈, 아틀라스 이슈가 나올수록 에스피시스템즈가 부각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요건 차량뿐만 아니라 이런 차량 생산 라인뿐만 아니라 지금 어디까지 에스피시스템즈가 진출했냐면 완성차 납품 넘어서 건설, 조선사까지 가장 핫한 지금 테마인 조선의 요 로봇까지도 확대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겐트리 로봇을 제공하고 있다. 선박 건조 중에서 용접 작업, 작업 과정에서 에스피시스템즈의 겐트리 로봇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크 안에서 엄청나게 큰 이 지금 용접을 해야 되는 게 조선 산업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사람이 하기 힘드니까 조선사의 에스피시스템즈의 로봇도 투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건설 조선사로 공급을 확대하면서 새로운 모멘텀이 붙은 거죠. 주로 이제 완성차뿐만 아니라 조선까지도 건설까지도 사업 구조가 다변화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사를 좀 보면 자, 조선에도 에스피시스템즈가 겐트리 로봇을 제공하고 있다. 선박 건조 공정 중 용접 과정에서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선 모멘텀까지 붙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차 전지랑 물류자동화 등 신성장 산업으로의 진출도 가속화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에스피시스템즈다. Smart factory total solution을 제공하는 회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겐트리 로봇, 그 다음에 로봇 팔 뭐 이런 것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로봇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이제 플랫폼까지 개발을 해가지고 회사에 이제 납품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이 실질적인 로봇 스마트 팩토리의 토탈 솔루션 수혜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현대차 아틀라스가 생산 공정에 이제 본격적으로 투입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시스템 통합 기업들이 수혜를 보는데 말씀드린 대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아우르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가 에스피솔루션이고요. 에스피시스템즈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협력하면서 에이아이 학습시키고 스마트 팩토리 이제 고도화된다라고 했을 때 에스피시스템즈가 수혜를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겐트리 로봇 기반한 핵심 value chain, 이 자동차뿐만 아니라 조선이나 이차 전지 부품까지 사업이 확장되기 때문에 앞으로 현대차 로보틱스 사업에 엄청난 투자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가장 큰 수혜주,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수혜주로 에스피시스템즈 주목을 해보자라는 점 강조를 좀 드리면서 지난 금요일에도 강한 반등이 나왔었거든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왜? 지금 가장 큰 이 매물대 구간을 소화하는 과정이잖아요. 거래량이 이전보다 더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뚫어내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관점에서 에스피시스템즈 강조를 좀 드리고요. 지금 주가 만 사백 원입니다. 일 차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까지 안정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에스피시스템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아틀라스의 핵심적인 수혜주로 요 종목, 스마트 팩토리 수혜주로 요 종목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일 하루에 한 종목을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one day one pick 종목으로 씨피 시스템이라는 종목 추천을 드려서 요거 어떻게 됐어요? 팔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다. 그쵸? 장 시작하기 전에 텔레그램에서. 자, 구월 팔일에는요.
엘엔씨 바이오라는 종목 추천드려가지고요. 구월 팔일 요때죠. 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마찬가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드렸습니다. 매일마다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자, 프로티나 한번 볼게요. 프로티나 구월 사일 요날이죠. 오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 이렇게 오른단 말이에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드리고 있다라는 거. 현대 무벡스 같은 경우도 자, 요때죠. 요때부터 해서 엄청난 반등이 강하게 들어왔다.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여러분 어떤 종목 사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one pick 종목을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러셀이라는 종목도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구월 이일 날 칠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강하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구월 일일 날 삼영엠텍 같은 거, 삼영엠텍. 자, 요런 종목도 이렇게 오르잖아요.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엄선해서 장 시작 전에 자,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딱 집어드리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딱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숫자 일 남겨주시면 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답장 받으신 다음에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one pick 텔레그램 꼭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아, 나는 텔레그램 이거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문자로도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 동일한 종목, one pick 종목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문자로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는 동일합니다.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문자로 동일한 one pick 종목 받으실 수 있도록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일마다 제가 어떤 종목 드리는지 잘 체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여 숫자 일, 자, 텔레그램은 숫자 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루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도 삼 연 일 승 강력한 종목 두 종목만 딱 떴거든요. 자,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어떤 종목을 내가 매매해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장 초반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아주 그날그날 강한 종목들만 딱 뜨거든요. 그래서 요 검색기 관심이 있으신 분들, 요 검색기 설정 방법 피디에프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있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숫자 일 번, 그죠? 자, 요대로 이미지대로 숫자 이 번, 삼 번, 사 번, 뭐 오 번 이런 순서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설정 한번 해보시고 어떤 종목이 여기 뜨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 강한 종목 뜨는구나 확신이 드시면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 안 뜨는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요거 설정을 원하시는 분들 제가 피디에프 파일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것도 원데이 원픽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우리 텔레그램 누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요거 활용하셔서 꼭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